I'm not afraid of losing what I've found. If all the fallen pieces hit the ground, I see it in your eyes, my lover and my bride. Our love's a steady tide.
A story speaks and silences my doubt. The wind may blow, but he's built this house. Your voice so soft and strong.
안녕하세요. 여기는 북한산 국립공원입니다. 오늘은 북한산에 있는 십사 성문을 돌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가는 공룡능선을 대비해서 열네 개의 성문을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산성 입구입니다. 이 산성 입구를 지나서 대서문, 중성문, 가사당 암문 쪽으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대서문 첫 번째 문입니다. 첫 번째 십사성문 일. 한 개의 문을 통과했습니다. 다음에는 중성문입니다. 북한산 역사관, 여기서 새마을교를 지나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다리를 건너서 오른쪽 대남문 쪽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길. 이쪽에 올라가는 길이 국령사 올라가는 길. 우리는 중성문을 다녀와서 국령사로 올라갑니다. 중성문에 왔습니다. 저기 중성문에서 인증샷 하고 이제 국령사로 내려갑니다. 두 번째 중성, 두 번째 중성문에 왔습니다. 수문 중성문입니다. 중성문이고 여기 옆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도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렇게 성벽이 있습니다. 연결되는 성벽. 법룡사 입구로 들어가서 저기 문 보이죠? 저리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는 법룡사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국령사.
국녕사 올라가는 길. 국녕사에 왔습니다. 국녕사 대불 신비스럽게 빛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령사입니다. 등산로입니다. 가사당 암문을 올라가는 등산로고 여기는 국령사입니다. 가사당 암문 올라가는 길. 백화사에서 올라오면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가사당 암문. 가사당 암문입니다. 성벽에 예쁘게 피어있는 나리꽃입니다. 여기는 바위길이지만 저 위에는 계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의상봉하고 원효봉이 나왔네요. 이야, 안개 속에서 지금 우와 거친다. 저기 국령사, 국령대불. 와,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안개가 살짝 거치고 있습니다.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to know.
용출봉에 왔습니다. 용출봉. 해발고도 오백칠십일 미터. 아, 이거 힘들다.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더 힘드네. 용출봉에서 내려갑니다. 용출봉에서 내려가는 길. 야, 안개가 걷히면서 이제 용혈봉, 증취봉, 나월, 나한봉이 다 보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용출에서 용혈 가는 길입니다. 소나무 멋있죠? 야, 소나무가 너무 멋있습니다. 아주 싱싱합니다. 솔방울도 많이 맺혔고요. 야, 멋진 길. 조망이 다 보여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멋진 조망이 보입니다. 야, 꼭 설악산 같은 분위기입니다. 안개가 껴서. 자, 마고 할매가 있는 바위입니다.
바위가 아주 멋집니다. 너무 예쁘게 펴 있네요. 나리꽃입니다. 는 의상능선의 모습입니다. 아직도 잘 자라고 있구나. 잘 자라고 있는 소나무. 용혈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용혈봉에 도착했습니다. 용혈봉 해발 오백팔십일 미터. 다음은 증취봉으로 갑니다. 이 아래 보이는 멋진 풍경. 저기에 강지바위가 있었는데 이번에 전에 부서졌습니다. 저리 가면 위험하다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비가 오더니 이제 햇빛이 살짝 나네요. 증취봉은 저 뒤에 이정표, 이정목이 있는데 안 올라가고 그냥 내려갑니다. 앞에 있는 바위. 증취봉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증취봉에서 내려오면 보이는 이런 바위, 저 위에도 멋진 바위. 가을에 단풍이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초록초록하죠. 가을에는 울긋불긋합니다. 부왕동 암문입니다. 부왕동 암문.
여기는 부왕동 암문 네 번째 문입니다. 날씨는 덥고 컨디션은 별로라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실 하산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나월봉 지나 나한봉 지나 청수동 암문으로 갑니다. 청수동 암문을 향해서 나월봉 올라가는 길은 이런 계단. 의상능선 중에 제일 올라가기 힘든 곳이 바로 나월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나월봉은 정상은 갈 수 없고 바위 옆길을 따라서 돌아서 가게 됩니다.
다 보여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나한봉 올라가는 길. 자, 여기 올라가서 이제 점심을 먹겠습니다. 나한봉에서 보이는 view. 저기 앞에가 나월봉, 용의상. 이제 하늘도 개이려고 합니다. 나월봉 정상 가는 길이고, 우리는 정상을 안 가고 이렇게 내려가서 칠일, 칠일오봉으로 갑니다. 여기에 어렴풋이 나타나는 백운대 산군들입니다. 의상능선길과 백운대 산군. 여기가 나한봉 칠일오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칠일오봉에 왔습니다. 청수동 암문 쪽으로 갑니다. 청수동 암문, 청수동 암문, 청수동 암문, 문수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문수봉에서 보이는 풍경들. 하늘이 반쪽이네요. 위에는 맑음, 아래는 흐림. 보현봉. 문수봉에, 문수봉을 지키는 개입니다. 개. 야, 멋지다 아주. 한 시 오십 분 문수봉에서 점심을 먹고 이제 대남문으로 갑니다. 대남문이 여섯째 문입니다. 대남문을 향해서 고고. 자, 여기는 대남문입니다. 여섯 번째 성문입니다. 자, 대남문입니다. 여섯 번째 문. 대남문입니다. 대남문. 산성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는 거고, 오른쪽은 대성문입니다. 대성문 가는 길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한 딸기, 얘는 덜 익었어요. 대성문에 왔습니다. 대성문.
대성문.
청수동 암문을 지나면 삼백 미터마다 대남문이 있고 대성문이 나오고, 대성문을 지나면 육백 미터만 가면 보국문이 나오고 대동문이 나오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보국문 육백 미터, 대동문 일 점 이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대성문, 대성문이고요. 우리는 이제 대동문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성곽길에 피어있는 예쁜 나리꽃. 보국문 가는 길에 피어있는 나리꽃 꽃다발입니다. 진짜 예쁘게 폈네. 이야, 예쁘다. 여덟 번째 문 보국문에 왔습니다. 보국문 인증하겠습니다. 보국문 여덟 번째 문입니다. 자, 십사 성문 중에 여덟 번째 문에 왔습니다. 보국문입니다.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대동문은. 여기는 대동문입니다. 이제 아홉 번째 문입니다. 대동문입니다. 몇, 몇 번째? 아홉 번째? 아홉 번째입니다. 십사 성문 아홉 번째 맞습니다. 용암문 일 점 오 킬로미터, 백운대 삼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용암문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북한산 대피소 올라가는 길이고요. 용암문까지는 이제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우리 북한산성 대피소. 북한산성 대피소 아닙니다. 열 번째 문 용암문에 왔습니다. 용암문입니다. 자, 열 번째, 열 번째 문 용암문에 왔습니다. 십사 성문 중에 열 번째 문입니다. 해발 오백팔십칠 미터입니다. 백운대까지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백운대를 향해서 고고. 만경대 위문, 그 다음에 북문, 서암문으로 갑니다. 노적봉입니다. 오, 날, 날이 습하니까 이렇게 백운봉 암문을 향해서 갑니다. 저 위에가 만경대입니다. 노적봉 보이죠? 노적봉에 사람이 올라갔네요.
자, 만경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십사성문 정말 힘드네요. 거의 삼십 분마다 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해도 났네요. 안 보이네. 백운대가 보여야 되는데. 날씨가 환해졌습니다. 노적봉하고 저기 의상봉이고, 여기는 원효봉이고, 여기는 염초봉이고요. 하늘이 파래졌습니다. 파란 하늘과 멋진 백운대, 그 다음에 만경대의 모습. 하늘은 아까는 비가 주룩주룩 내리더니 이렇게 파랗게 변했습니다. 여기 만경대 뒷모습, 여기는 노적봉, 멋진 백운대의 모습. 오늘 백운대는 안 올라가고 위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경대 옆을 지나서 이제 백운봉 암문 가는 길로 내려갑니다. 와, 올라가기 싫지만 올라가서 인증을 해야 되겠죠. 열한 번째 성문 백운봉 암문에 왔습니다. 아, 시원하다. 역시 여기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 백운대 올라가는 길인데 우리는 쳐다만 봅니다. 못 올라가겠습니다. 열한 번째입니다. 십사 성문 중에 이거는 십하나, 열한 번째 왔습니다. 앞으로 세 개 남았습니다. 열한 번째 위문 백운봉 암문 찍고 이제 백운대 안 가고 북문을 향해서 하산합니다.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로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에 북문하고 원효봉 시구문을 들리겠습니다. 이런 길을 따라서 지금 하산하는 길, 이렇게 멋진 바위가 옆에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급경사가 끝나는 휴식처. 정말 멋진 노적봉입니다. 저 길을 따라 쭉 내려오면 이 산성길로 내려옵니다. 여기 대동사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북한산성 대동사, 여기는 상운사입니다. 상운사를 지나서 이제 북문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환하게 미소 지으세요. 여기는 이제 원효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상운사에서 내려와서 원효봉에 있는 사백 미터 올라가면 이제 북문입니다. 여기는 북문입니다. 북문. 원효봉은 이백 미터 남았네요. 북문에 왔습니다. 여기는 북문입니다. 북문. 잠깐만 내려놓고 열 개 하고 두 개입니다. 일, 이, 열두 개 문에 왔습니다. 맞나? 열두 개. 예. 와, 이제 곧 두 개 남았습니다. 날이 너무 습하고 컨디션 제로인 날 십사성문을 하고 있습니다. 북, 북문에서 이제 이백 미터 올라가면 원효봉입니다. 원효봉까지 가면 이제 하산길입니다. 원효봉 올라가는 길에 보이는 조망터. 야, 너무 멋집니다. 저 염초봉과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 끝내줍니다. 조망이. 여기만 올라가면 이제 원효봉 정상입니다. 흐린 날씨가 개어서 맑은 조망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기 우리가 갔던 봉우리들이 보이네요. 의상봉, 의상봉, 용출, 용혈, 증취, 나월, 나한, 칠일오봉, 문수봉. 자, 야, 동장대, 노적봉, 노적봉, 만경대, 백운대, 염초봉입니다. 아, 저기는 상장능선이고 저 뒤로는 오봉도 보이네요. 최고의 조망을 보여주는 곳이 바로 여기 원효봉입니다. 조망 보이나요? 와, 멋있죠?
Thinking back to when we met, we lit up like a cigarette.
원효봉에 와 있습니다.
Everything was kindling in our hearts.
원효봉을 하산해서 서암문으로 갑니다. 해가 지금 저기 걸려 있습니다. 자, 안녕. 의상능선, 산성 주능선, 노적봉, 만경봉, 만경대, 백운대, 안녕. 갑니다. 해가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효봉입니다.
자, 원효봉을 하산하는 길에 이런 멋진 봉우리를 올라서 내려갑니다. 원효봉 전이봉입니다. 원효봉 전이봉을 올라서 하산합니다. 봉우리 멋지죠? 자, 이야, 멋지다. 이야, 멋집니다. 자, 이야, 멋있다. 저기 도봉산, 저 뒤에 인수봉, 인수봉. 고양이 쳐다보는 거 봐. 이야, 멋지다, 바위. 멋진 바위입니다. 자, 원효암입니다. 원효암을 보고 그냥 하산하겠습니다. 서암문이면 이제 마지막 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열세 번째 문 서암문에 도착했습니다. 서암문입니다. 서암문. 야, 열 몇 번째? 열세 번째입니다. 열세 번째.
I never knew it could be so easy.
여기서 내려왔고요. 열세 번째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I never thought it could be so true.
우리 십사 성문 죽을 고생하면서 끝냈어요. 덕암사로 하산해서 계곡길 따라 내려가면 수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수문이 열네 번째 문입니다. 덕암사 가는 길. 소나무가 정말 예쁘게 자라고 있는 길입니다. 뭔 불상이라 그랬는데 모르겠습니다. 하, 힘들어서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덕암사는 원효봉 서쪽 아래에 위치하며 거북이 바위굴이라 불리는 오래된 석굴을 보수해 대웅전으로 삼아 창건했다. 여기는 산성 계곡길입니다. 저기 성벽 있죠? 저 성벽과 이 성벽을 연결시키는 수문이 있었다고 해서 여기가 마지막 네 번째 문 수문입니다.
아, 너무 힘들게 해서 열 시간 걸려서 열 시간. 십사성문 끝!
무더운 여름날 십사성문을 도전했는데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더위에 땀은 줄줄 흐르고 그 땀으로 배출되는 성분 때문에 몸은 제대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물을 먹어도 갈증은 가시지 않았고 정말 힘들게 오르막길 오르막길 올라서 십사성문 완주했습니다.
십사성문 끝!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Light is leaving town. Colors fade, but I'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Mm, let's lose track of time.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Nothing in our way is colder.